광주양산초등학교는 광주광역시 북구 연양로 삼십삼 번지에 위치하고 햇빛 따스한 언덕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구백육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설립인가를 받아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 이일 광주지산초등학교 양산분교장 개교를 시작으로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 이일 광주양산국민학교로 승격 개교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 제오십칠 회 졸업식을 갖고 총 일만 천백삼십오 명을 배출한 명실상부한 양산초등학교입니다. 예부터 마을 어귀에서 묵묵히 마을을 지키며 지역 공동체의 화목과 단합의 상징이 되어온 교목은 느티나무입니다. 광주양산초등학교 총동문회는 화합과 단합을 상징하고 있어 사람들을 좋아하고 친구들을 좋아하며 공동체의 힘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아마도 동네 모임에서부터 초등학교 모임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나름대로는 삶의 활력소의 하나로 여길 수 있는 것이 총동문회 체육행사와 해마다 연말이 되면 맥을 이어오고 있는 송년행사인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광주 빛고을로 사백육십 번지에 위치한 메리인가든 일 층 연회장에서 광주양산초등학교 총동문회 이천이십오 년 정기총회 및 회장 이취임식 겸 송년의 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 제일 부에서는 감사보고, 사업보고, 수입지출 결산보고, 기타 토의 순으로 진행되었으며 제이 부에서는 총동문회장 이취임식 순으로 이어갔습니다. 개회선언과 동문회기 입장, 국민의례, 내외빈 소개, 동문회기 이양, 꽃다발 증정 순으로 화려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정환인 이임회장의 이임사, 신기택 취임회장의 취임사, 정인기 재경회장의 인사말 순으로 펼쳐졌습니다.
됐으면 정말
행사장을 방문한 내빈들은 축사를 통해 광주양산초등학교 총동문회 송년 행사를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화합과 단합을 강조하면서 친구들을 좋아하며 공동체의 힘을 함께 나누고 모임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또한 꾸준한 발전을 기대하며 자랑스런 총동문으로 남기길 바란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발전을 위하여 제가 숫자는 없지만
제삼 부에서는 각 기수별 장기자랑이 동문인 정완수 각설이 사회로 진행되고 경품 추첨을 통해 푸짐한 상품도 마련되었으며 행사장을 가득 메운 동문들은 흥을 돋구며 한 해를 마무리하며 동문 간의 친목과 화합을 다지는 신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한편 모교 발전과 동문 간의 유대 강화를 위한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광주양산초등학교 총동문회는 사회적 분위기 조성 참여 유도, 의미 부여를 위해 지난 한 해의 성과를 돌아보고 새해 희망을 다짐하는 취임회장의 메시지 전달 등 공식적인 의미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열심히 매진하고 있습니다. 어려움과 친구 간 편한 자리에서 성격과 목적에 맞는 다채롭게 송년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한 집행부 여러분들께 노고를 치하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조용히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광주양산초등학교 총동문회가 발전하길 기대해봅니다. 광주양산초등학교 총동문회 화이팅!